삼십 년 이상 서울 노후 아파트는 육십팔만 삼천팔백삼십칠 가구이다. 이것은 이천이십육 년 추정 노후 아파트 현황인데, 사십 년 된 이상 아파트는 삼십만 가구 정도 되고, 특히, 어, 사십 년 된 이상 아파트의 십삼만 가구 정도가 강남 서초구에 집중되어 있다. 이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서울에 아파트가 대거 건설되었는데 주로 강남에 많이, 어, 지어졌기 때문이다. 노후 아파트는 재건축 혹은 리모델링을 통해서 새로운 아파트를 태어나는데, 이 노후 아파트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건축물의 안전 구조상의 문제도 있고, 또 외관 미관상의 문제도 있고, 또 어떤 건강의 어떤 생활상의 문제, 곰팡이라든지 뭐 수도 녹물이라든지 배관이 노후했다든지 아니면은 뭐 누수라든지 또는 장기 수선 부담금이 가중된다든지 아파트 관리 비용이 증가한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좀 그 노후 아파트 현황을 좀 자세하게 보면은 그 전체적으로 보면 삼십 년 된 이상 아파트가 있고 또 사십 년 된 이상 아파트가 있는데, 삼십, 사십 년 된 이상 아파트는 한 삼십만 가구, 그 다음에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이상 아파트는 삼십팔만 가구 된다. 특히 강남 서초구에 집중되어 있다. 사십 년대 이상 아파트는. 그리고 이제 서울 주거용 건축물이 약 사십삼만 가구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뭐 단독주택, 뭐 공동주택 다 합쳐서 하죠. 이천이십일 년 말에 사십삼만 가구 정도 되는 동인데, 가구가 아니고 이제 동, 한 동, 두 동이죠. 사십삼만 동 정도 되는데 약 절반 정도가 삼십 년대 이상 넘은 노후 건축물 동이다. 그 중에서 이제 노후, 어, 노후 어떤 아파트 동이 가장 많은 데가 이제 노원구고 육백십오 동이고, 그 다음에 송파구가 사백오십삼 동, 양천구가 사백사십구 동, 강남구가 사백십육 동, 서초구가 삼백구 동이다. 그럼 이 주택은 주택법이나 건축법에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주택이라는 거는 세대 구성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된 건축물의 일부 및 그 부속 토지를 말한다. 주택은 뭐 이렇게 단독주택, 공동주택, 세대 구부형 공동주택이 있는데 참고로 보시면 되고, 이 주택은 건설하는데 법이 두 개가 이제 적용이 되는데, 어, 단독주택 이십오 이상, 공동주택 이십 세대 이상 이제 대규모 건설할 경우에는 이제 주택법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준공 시에는 사용검사라는 어, 용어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규모로 짓는 경우에는 건축법이 적용되는데, 어, 준공 시 사용 승인이라는 말이 예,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건축법에서 용, 어, 용도별 건축물 종류로에는 뭐 단독주택, 공동주택, 근린생활시설, 뭐 기타 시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기술연구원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그 조사한 걸 보면은 건축물 중 절반 정도가 어, 노, 삼십 년 이상 노후화된 있다고 합니다. 서울은. 그 건축물에는 뭐 주거 건축물도 있고 또 상업용도 있고 뭐 창고도 있고 공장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것을 지칭을 합니다. 그리고 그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조사하는 거 보면은 이 삼십 년 된 이상 서울의 주택 비중이 절반 정도 된다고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에서는 서울하고 이제 수도권에서는 아파트가 육십칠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다세대 주택이 십일 점 이 퍼센트, 단독주택이 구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다가구 주택이 팔 점 오 퍼센트, 연립주택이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다가구 주택은 삼 층 이하로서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이하이고, 그다음 소유자가 한 명이죠. 단독주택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 좀 그 노후 아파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면은 이천이십 년 기준 서울 아파트 중, 어, 이제 삼십 년 된 이상 아파트를 보면은, 어, 약, 어, 전체의 십육 점 구 퍼센트 정도 되는 사천백이십사 동이고, 그 다음에 삼십 년에서 사십 년 된 거는 삼천구십칠 동, 사십 년, 오십 년 된 이상 아파트는 팔백오십사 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갈수록 이제 노후 아파트 비중이 높아지는데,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십육 점 구 퍼센트로 이렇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으로 보면은 가장 노후 아파트가 많은 데가 동이 노원구고 육백십오 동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강남 지역이 두 번째로 많, 강남구하고 서초구가 이제, 어, 합, 두 번째로 많습니다. 우리가 이제 집중해서 볼 거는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구에 삼십 년 이상 노후 아파트가 집중되어 있는데, 이게 결국은 이제 재건축이나 또는 리모델링을 통해서 새로운 아파트로 태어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주택 가격에 큰 영향을 또 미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강남 삼 구에 이제 노후 아파트가 많은 거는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때 이제 아파트가 많이 건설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삼십 년, 사십 년이 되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서울 노후 아파트의 이천이십 년 추정 그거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삼십 년 된 이상 아파트가 육십팔만 가구 정도 되는데 사십 년 된 이상 아파트가 삼십만 가구, 그 다음에 삼십에서 사십 년 된 아파트가 삼십팔만 가구 됩니다. 그 중에서 사십 년 된 이상 강남 아파트가 약 십삼만 가구, 약 사십육 퍼센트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삼십 년, 사십 년 된 아파트가 삼만 구천 가구 정도 됩니다. 그리고 노후는 사십사 년 된 이상 아파트가 이만 이천 가구, 그 다음에 삼십 년, 사십 년 된 아파트가 십육만 가구 정도 되고, 그러니까 삼십 년, 사십 년 아파트가 가장 많은 지역은 노원이고, 그 다음에 사십 년 이상 아파트가 많은 데는 강남이 됩니다. 강남 아파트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경우에는 이제 반드시 먼저 겪어야 할 것이 아파트의 안전진단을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의 안전진단 등급 기준으로는 A, B, C, D, E가 있고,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되고, 요거는 꼭 그 안전 기, 그 건축물의 그 어떤 구조물의 안전만 보는 게 아니고, 어, 어떤 생활하는 데 불편하다든지 미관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뭐 그런 것을 다, 어, 합쳐가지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예. 그러면은 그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을 통해 가지고 이제 새로운 아파트로 이제 건설이 되는데 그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건축은 아, 뭐 리모델링은 반드시 이제 조합을 통해 가지고 주택법 적용을 받죠. 그래가지고 이제 건축되는데 요거는 한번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이제 재건축이나 또는 리모델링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또 새로운 건, 어, 노후 아파트가 새로운 아파트로 되고, 또 어떤 슬럼 지역이라든지 기반시설이 되어 있지 않은 지역은 재개발을 통해서, 또는 다른 지역은 이제 새로운 어떤 택지 개발을 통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제 아파트를, 어, 새 아파트를 공급을 하는데, 서울은 어떤 재개발이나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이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아마 재건축이 아니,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노-, 재건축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어, 알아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투자를 하든 아니면은 실거주, 실수요자든지, 어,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